삼, 사 위전 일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김명운 선수예요. 다섯 시 김명운 선수고요. 열한 시 조일장 선수입니다. 오늘 일 세트 대결. 그렇죠.
네, 또 삼, 사 위전, 그러니까 삼 위와 사 위전을 치를 때 사 위를 하기 싫은 것이 금메달을 쳤을 때는 메달이 없는 거나 약간 비슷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네.
저도 이 현역 때는 그래서 삼, 사 위전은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구드론입니다.
네. 결승전보다 더 열심히 삼, 사 위전 경기에 매진했던 임성춘 해설위원.
네. 그 삼, 사위전 경기를 케이피지에이 투어 시절에 제가 중계를 했었습니다.
네.
상대는 최인규였었고 그때 임성춘 해설이 이겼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예, 뭐 그렇습니다.
오. 와. 네.
결승전은 홍진호 임요환이었고,
네.
일단 구드론과 십이 드론으로 갈렸죠. 뭐 과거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제가 어, 또 삼, 사 위전을 그 또 다른 리그에서도 치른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사 등 상금이 없었습니다.
음. 네.
사 등 상금이 없으니까 결승전보다 더 <laughs> 좀 시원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와. 네.
그 당시에는.
그렇죠.
네, 거기에 이제 시드권, 그다음에 이제 조지명식에서의 순서 이런 부, 부, 부분까지 아, 모두 다 그 걸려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한 방법을 지금은 두 선수들이 처음 경기에서 선택을 했는데 한쪽은 구드론, 하나는 또 십이 풀이었습니다.
음. 네. 네. 이후에 해처리 올리면서요. 앞마당까지 가져가고 있어요. 십이 풀로 시작을 했고, 네.
발업을 찍었습니다.
가스 지금 쓴 상황에서 저글링 달리고 있죠.
예, 조일장 선수가 그 김홍규 선수에게 완패했던 원인 중에 하나가 빌드 싸움, 빌드 싸움에서 대부분 지고 시작을 했었거든요.
음.
예, 그런 부분이 좀 문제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십이 풀 상대로는 확실히 아, 좀 안 좋죠, 구드론이.
네, 다른 길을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
네.
발업이 될 때 뭔가 한 번에 어쨌든 좀 깜짝쇼를 통해서 어, 분위기를 좀 자신의 것으로 가져올 수 있는 방법밖에는 안 남아 있는데 overlord 시야를 최대한 피해서 길을 꺾어서 지금은 들어왔어요.
네.
저글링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내려옵니다. 여기서.
구발업은 발업이 딱 되는 시점에 분명 한 방은 있긴 합니다.
네. 여섯 개 더 내려와요.
라바를 아끼지 않고, 오, 잘 뺐어.
드론까지.
일!
오.
오, 돌고 있었죠 방금.
체력 일!
아!
<laughs> 막, 막타까지 지금은 치고, 예, 분위기를 좀, 어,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발업이 됐습니다.
<laughs> 네. 오. 그렇죠.
좀 약간 스턴이 걸렸던 상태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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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체력이 너무 한꺼번에 빠지다 보니까.
네. 추가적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 지금 막아내야 되거든요.
예, 십이 풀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에서 크게 흔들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해처리 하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
네, 해처리의 차이는 곧 라바의 차이.
진영 유지하면서요.
결국 저글링의 양은 더 머릿수는 많아지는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여기서 눈치 싸움 계속되고 있고요.
자, 이, 네.
오, 뒤로 좀 물리고 있어요.
상대의 저글링이 많아지는 시간이 또 되고 어, 발업도 역시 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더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어, 일단은 빌드상에서 상대가 막을 수 있는 빌드가 됐기 때문에 테크 싸움으로 빠르게 넘어가야 되는 시기거든요.
네.
저글링 싸움에 집중할 이유가 없습니다.
Spire tech 올리고 있고 저글링 뒤쪽으로 물리고 있으면 다리 쪽에서의 수비 여기도 좀 바꿔주고 있어요.
예, 시작 자체가 매우 안 좋은 조일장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별다른 피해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네. 들어가서 뭐 일꾼 뭐 다수 잡아준다던가 하는 성과를 올리지 못했고요.
일꾼 하나 줄인 다음에 네 개 정도 지금은 돌렸는데 저 남겨져 있었던 저글링까지 입구 잡으러 올라가다가 빈 공간이 생긴 줄 알았는데 저글링이 바로 백업으로 왔습니다.
네. 아. 야. 네, 수비 병력까지 남겨두고 갔어요. 김명운 선수.
예, 상대보다 적은 자원, 한정된 자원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쏟은 비용보다 더 많은 것을 뽑아내야 되는 그 입장이었습니다만 빈집털이도 어, 너무 쉽게 노출이 됐습니다.
네. 들어와서 끊어보려고 해봤습니다. 수비 병력이 있었고요.
네. 빈집 털이 하니까 예전에 그 ASL 시즌 투 하기 전에 그 팀 끝장전에서 두 선수가 맞붙은 적이 있었는데 폴리포이드 대각선 방향에서 십이 풀과 십이 앞으로 가려, 가려진 이런, 갈려진 이런 상황이었지만 한참 공격을 조일장 선수가 시도하다 보니 저글링 둘에 드론이 다 털려서 경기를 진 적이 있었어요.
네. 음. 예. 그렇죠.
조일장이.
네.
그때 어쨌든 복수를 좀 어, 하기도 해야 될 텐데.
뮤탈 때문에 larva를 남기는 타이밍을 노리는 거죠.
네.
자, 뮤탈은 지금 생산 들어갔고요.
들어온 상황에서 여기서의 입구 열기 싸움이거든요. 계속 좀 보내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 숫자를 줄여서 몇 기라도 남아서 들어가면은 뮤탈이 바로 못 떠나거든요.
네.
자, 많이 남겼어요.
여기 이제 하나 들어온 건 수비하는 병력이 끊어냈고요. 안에 가서 아 여기 이제 뮤탈리스크 나온 타이밍인데요. 문제는 저글링이 좀 많이 남았고 자원 채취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네, 저글링을 그냥 한 기, 두 기씩 이렇게 찢어서 계속 난입시키거나 남겨놓으면서 어, 본인의 테크, 그다음에 어, spore가 건설이 될 만한 시기를 만들어야죠.
네, 이거 시간 계속 끌어주고 있어요.
드론을 한번 뭉친 것만으로도 피해가 지금 엄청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뮤탈리스크 생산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는 spore colony 지으면서 방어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one가스와 two가스 이렇게 가스량으로 봐도 또 미네랄 양으로 봐도 너무 부유함에 어떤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저글링이 살아서 나간 것 때문에라도 방어타워를 좀 올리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네. Spore colony 도기가 완성돼 있고요.
예, 아 너무 가난합니다.
어.
예, 지금 미네랄 채취하는 드론이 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가난한 상태에서 sunken 하나를 짓는 것마저도 이건 엄청난 타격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앞마당까지 돌리고 있고요. 가스 채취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spire는 완성이 됐고 여기는 spore 하나.
네.
어. 빈틈을 찾으면서 계속 두드려야 되는데 여기도 뮤탈리스크 모으고 있어요. 가스 채취량 차이가 좀 나고 있고.
그렇죠. 예, 너무 심하게 불리한 그 싸움이긴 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 저글링 공격마저도 그러니까 올라가는 입장에서 손해를 더 볼 수도 있습니다만 더 많이 먹기 때문에 그냥 막 밀어붙였던 거거든요.
예. 어, 이거 세 개 빠지는 거 지금 확인. 가스통 아예 깹니까? 추가로 더 나오거든요.
네, 아직까지 원하는 어쨌든 맞서 싸울 만한 어- 수량의 뮤탈리스크가 안 나왔기 때문에 가스통이 맞는 걸 지켜보고는 있었는데 곧 있으면은 뮤탈 양도 맞춰지거든요.
음. 네. 더 많은 양을 뽑아낼 수 있는 체제까지 좀 갖춰진 상황이고요. 여기 다섯 개.
이제 가만히 앉아만 있더라도 앞마당을 확보한 쪽이 좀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 상황이라서 굳이 지금은 무리수를 띄우지 않을 것 같습니다. 뮤탈 상대방보다 최소 몇 기 정도 더 많은 시기를 노려봐야 되겠죠.
네.
네, 이렇게 뭉치게 만들고 뭐 어쨌든 상대의 가난함은 변함이 없지 않습니까? 다른 곳에 뭐 확장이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어, 그것도 잡았어요.
야.
성큰이 찌르는데도.
좀 피해가 좀 많이 누적되어 있는 상황이고 뮤탈리스크로 치명상을 입히지 못한다면 경기 따라잡기 지금 매우 힘들거든요.
예, 조일장 칠 뮤탈에 어, 스커지 둘.
네. 어? 어?
시간 살살 끄는 거죠.
예, 더 많아요.
예, 이제부터는 더 이상은 따라잡을 수 없는, 어, 뮤탈 숫자를 따라잡을 수 없는 입장이 돼버리죠, 조일장 선수는.
김명운이. 네.
네,
지금 똘똘 뭉쳐서 좀 숫자 파악이 좀 서로 뭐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인데 이제 나오는 게 더 많아요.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이제 어, 상대방을 찍어 누를 수 있는 시간이 곧 오거든요.
네, 오, 야, 이거 들어가 소모전만 해줘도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압도하네요. 들어가서 이렇게 바꿔주기만 해도 지지.
이제.